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됐어. 일단은
오늘은 재택근무하는 날이어서 아침에 사이클 타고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동그랑땡 구십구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도 한 팔십 그램 정도이고 핸드드립 커피까지 내려서 어, 아침 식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좋아서 이렇게 깔아.
음!
맛있어. 다 대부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 인사드리는 브이로그입니다. 첫 인사인데 오늘 또 너무 쌩얼로 나와가지고, 아니 오늘 아침에 운동하고 씻고 화장을 좀 하려고 했더니 제가 화장품 파우치를 집에다가 두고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이런 민폐 몰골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한 일 년, 작년은 진짜로 술도 많이 먹고 이제 행복한 유지어터, 유지어터라고 하기에는 조금 살이 쪘기 때문에 유지어터보다는 그냥 식단에 구애받지 않고 운동하면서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행복하게 좀 살았던 것 같아요. 우연히 제가 삼 년 전 이맘때에 딱 시즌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삼, 두 번째 시즌. 그때 영상이랑 사진을 우연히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물론 이제 머리도 그때 굉장히 길었고 지금보다 아마 거의 오, 육 킬로그램 정도? 어, 아마 뺐을 때였어가지고 시즌 준비 한참 할 때, 물론 이제 대회 체중은 그거보다 더 낮, 낮았지만 한 오십이 킬로그램대 정도의 민들레는 어, 되게 예뻤다. <laughs> 그래서 좀 다시 회복을 좀 하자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올해 상반기, 특히 지금 이월 첫 주, 그리고 삼월, 그 다음에 사월 첫째 주까지 해서 딱 두 달 동안 다이어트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유지어터 아니고, 아, 다이어터로서 다이어터다운 식단과, 아, 운동을 하려고 하고요. 실제 제가 회사 후배 중에 한 명이 몸을 좀 만들고 싶다 해서 제가 매일 아침 이제 그 친구랑 같이 파트너 운동하고 덕분에 제가 운동량이 많이 늘었어요. 그 친구 이제 무게 올리면서 저도 같이 무게 올리고 또 어시스트도 어느 정도 받으면서 저도 계속 개수랑, 어, 무게랑 이런 것들을 올리다 보니까 혼자 운동할 때보다 지금 운동량이 많이 늘었고 퍼포먼스도 더 좋아지고 있어서 내친 김에 몸 다시 만들고 다이어트도 좀 하고 해가지고, 어, 올해 상반기에는 저의 어느 정도 이제 선수 때까지는 아니어도 좀 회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되고 있고 후배의 좋아지는 모습, 이 친구가 이제 남자아이인데, 어, 제가 어깨하고 광배 이쪽을 지금 무지막지하게 제가 뽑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의 몸이 또 좋아지는 모습도 제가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야간 수당은 어떻게 나오나요? 오는 시스템이죠?
의 원형 헤드액.
오늘 저녁은 연어 샐러드입니다. 연어하고 그다음에 생골뱅이 시켰어요. 시킨 거 넣고 그다음에 병아리콩, 채소 이렇게 넣고, 드레싱은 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가 요 white vinegar 마켓컬리에서 주문해서 먹고 있거든요. 요거 몇 병째 지금 먹고 있는데 괜찮아서 제가 요 발사믹 같이 뿌려 먹고 있고요. 발사믹 식초. 그다음에 제가 또 뭐 물론 지방이긴 하지만 또 건강한 지방은 적당량 필요하기 때문에 요 화이트 트러플도 같이 살짝 뿌려서 제가 먹고 있습니다. 사실 연어도 지방이 어느 정도 있는 식재료이기 때문에, 어, 지방 이걸로도 사실은 충분하긴 한데 저는 그래도 이 <laughs> 화이트 트러플을 조금 뿌려 먹겠습니다. 이게 풍미가 너무 좋아가지고 살짝만 둘러주고, 그 다음에 요 white vinegar는 양껏 식초인데 일반 그런 식초하고는 또 다르게 부담 없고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샐러드 드레싱으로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씁니다. 정말 다이어트 타이트하게 하시는 분들은 소금 후추만 뿌려서 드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저녁 식단은 이렇게 탄수화물 없이 단백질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받아 적으세요. 아니, 에스엔에스에서 뭘 이렇게 많이 해요?
방금 운동을 마치고 왔습니다. 아, 지금 한 시 정도 됐고요. 공복 상태라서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도시락을 오랜만에 쌌어요. 식단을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고구마 한 칠십 그램 되려나? 칠십, 팔십? 그 다음에 닭가슴살입니다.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으. 체중은 어제보다 빠졌고 이제 유산소를 늘려야 되는데 아직 본격적으로 늘리지 않아가지고 먹고 카페 가서 일 좀 하고, 그리고 또 이월 막주 정도에 또 라운딩이 잡혀가지고 골프 쉬고 있었는데 다시 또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맛있어. 긴 하루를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저녁은 돼지 안심하고 채소, 그 다음에 골뱅이, 생골뱅이 조금 남은 거, 낫또, 그 다음에 김자반 조금 이렇게 섞었어요. 요거 안심 기본적으로 패키지에 들어있는 소스들이 좀 있어가지고 드레싱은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사온 와인. 제가 와인은 사실 아직 끊겠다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 하지만 살을 빼는데 이제 방해가 되는 그 순간이 오면 제가 그때는 좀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네.
이런 건 너무 어렵다.
맞아. 나도 수도 잘 몰라요.
이번 이쪽부터 할까요?
네.
아니요, 아니요.
수도가 아니에요. 스위스 제네바 도시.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내일 도시락 세 끼입니다. 아주 심플. 소세지 허니오트로 주시고요.
네.
빵은 좀 파주세요.
메뉴 어떤 걸로 하시는 거세요?
저 rotisserie 바비큐 치킨이요?
아메리카노 하나 더 추가하시는 거 맞으세요?
네.
<laughs> 또 추가가 해서 오만 원 나오는 거 아니냐? <laughs> 저 절임류는 빼주세요.
소스는 어떻게 하세요?
저는 소금 후추만 주세요. 격자 장난 아닌데.
저 맥시멈 맥시 맥시멈 리스트야.
어, 미니멀리스트다, 야.
배달 주문이 수신되었습니다.
음, 맛있어.
음, 역시.
살면서 듣게 될까?
난 다이어터다. 게장백반 두 개?
맛있는 밥을 아, 제가 맛있게
음! 야, 맛있다.
맛있어요?
꽃게살 미쳤다.
음.
음! 맛있다, 야, 맛있다. 음! 음!
어, 이거 먹어도 되나?
맛있다.
미안한데?
미쳤다, 미쳤다.
음.
My God.
아니, 잘 되나?
음.
좀 자를 게 있을, 있을 텐데.
난 영업 맞아. 영업이 안 맞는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음.
그렇죠. 네, 처음에 이제 결혼하면서는 이제 반으로 줄고. 네, 네.
관련된 관리할 수 있는 아니면 솔루션 주는 이 기업들을 서치하고.
열, 하나, 둘, 셋.
맨날 이렇게 괴롭히고 있어.
영양제 덜 주고 막 드시는 거 아니에요?
화분 보면서 욕해.
아, 웃겨. 아홉, 열. 좋고. 웨이트는 그냥 하는 거.
뭔가 딱 되게 특정 부분만 이렇게 조지는 느낌이 들었고.
약간 쪼개고 요거는 사이드.
그러니까 약간 제일 기본, 그러니까 기구로 제일 기본적인 근육을 키우고, 아, 그치. 약간 그런 느낌인데. 기구는 이제 와사비하고 소금 살짝 찍어서.
음, 뭐 이렇게 단맛이 나는 거지? 음, 맛있어. 단맛 나. 음, 너무 맛있다.
여기 또 특이한 게 있는데 여기 십 년 차는 소. 오늘 처음 만나봐요. 간단하게 이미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하고 이미지 간단하게.